과거 이우환 작가는 혼신의 힘을 다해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작품 하나 그리는데 16시간 이상 걸린다고 밝힌 바 있다. 위작 논란이 본격화된 2016년에는 구체적인 작품 수를 언급했다.
그런 기사를 먼저 누가 썼죠? 78, 9년이 제일 많습니다. 78, 9년이 제일 많은데 한 달에 한 30여 점, 어떨 때는 한 40여 점 그렸을 때도 있을 겁니다. 1년에 가령 점이면 점이 300, 400점 가까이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작품 수에 대한 작가 인터뷰는 시기마다 달랐다.
ちょっと写真とかしか見ていないんですけど、中 心にリー先生は 活躍していたと思うし、その評価はもちろん
이우환 작가와 오랜 친분이 있는 일본 화랑가 큐레이터는 이우환 작가가 많은 작품을 그릴 수 없는 형편이었다고 기억했다.
評価されたっていうのは、いくら書いても年間100点といっても大変だと思います。ですからもう僕の推測によれば、そんな2000点書くってことは、いくらリーさんが頑張っても一人で書くっていうのは不可能だと思いますけどね。
이우환 작가가 한 언론 인터뷰에서 1980년 초 일본 도쿄 화랑에서 작품 100여 점을 도난당했다고 밝히면서 작품 수를 둘러싼 논란은 더 커졌다. 도난 사건이 있었는지 묻자 도쿄 화랑은 다른 입장을 밝혔다.
이우환 작가의 작품 리스트를 정리해봤는데 100점이 되지 않습니다. 도난 문제가 있었다면 그 이후에도 우리 화랑에서 전시회를 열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겠습니까?
작가는 자기 작품은 금방 보면은 사실은 1분도 안 걸려서 금방 이거 알 수 있어요. 그래도 내가 다시 침착하게 더 확인도 하고 더 그걸 점검해야 되겠다. 이런 데서 내가 한 거예요. 필요할 때는 내가 뭔가 그 시간을 맞춰서 얼마든지 내가 대응하겠다고. 내가 뭐 피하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우환 작가는 2016년 기자회견을 끝으로 대중 앞에 서지 않았다. 그 후로 위작 논란과 관련한 그 어떤 이야기도 들을 수 없었다. 긴 침묵을 지켜온 이우환 작가에게 대답을 듣기 위해 일본으로 향했다.
이우환 작가를 늦은 밤 어렵게 만났다.
갤러리 현대 같은 경우가 27점 정도 그림을 사신 건 선생님 아시죠?
응. 근데 난 그런 거 몰라요.
그래, 예.
난 그 당시에도 뭐 이리저리 이리저리 얘기를 했는데 내가 무슨 소리인지 뭐가 뭔지 내가 모르니까 난 그냥 그래서 그 변호사들인데 일체 노코멘트.
이우환 선생님께서 다 작가 확인서에 서명을 해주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 작가라는 게 그냥 이 보고 그 내가 늘 신뢰하고 있는 화랑이니까 그 가져오면은 이게 어디서 나와서 내가 물어요.
네네, 네. 네.
그러면 콜렉터에서 나왔다. 아, 그런가 보다. 그러고 다 사인해줘요.
선생님, 제 얘기를 좀, 다른 것들도 좀 있는데요.
나 일체 노코멘트.
선생님, 선생님, 제 얘기를 좀만 들어주십시오.
경찰 불렀어.
선생님, 선생님.
작가는 끝내 침묵했다.